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맥스팩토리에서 발매한 피그마 EX57번 마술사로서 반푼이 취급을 받았던 에미야 시로보다 마스터 적성 능력이 떨어지지만 있을 수 없는 커뮤니케이션을 통한 서번트들과의 교감을 통해 산전수전 다 겪어도 살아남은 페이트 그랜드 오더의 플레이어블 캐릭터 후지마루 리츠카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이 후지마루 리츠카 같은 경우에는 게임 페이트 그랜드 오더에서 등장하는 플레이어블 캐릭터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다만 플레이어블 캐릭터 자체를 남성과 여성으로 따로따로 나누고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시는 남자 후지마루 리츠카가 있으며 여자 후지마루 리츠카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캐릭터는 후지마루라고 하는 성을 자주 불리는 편이고, 여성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리츠카라는 이름으로써 자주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입고 있는 복장 같은 경우는 절대 마수전선 바빌로니아에서 등장했던 후지마루 리츠카의 복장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애니메이션을 보신 분들이 하신다면 굉장히 친숙한 복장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자, 먼저 볼 옵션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케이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케이프 자체는 씌우는 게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목 파츠를 분리를 하고요. 그리고 목도리 파츠도 분리를 시켜줍니다. 그 상태로 그대로 케이프를 위쪽으로 씌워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목도리, 그리고 목 파츠를 껴주는 것으로 완성이 됩니다. 일단 이렇게 케이프를 씌워 놓은 상태도 굉장히 예쁘긴 합니다만 팔에 가동에 크나큰 제약이 걸리기 때문에 그 부분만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피그마 같은 경우는 언제나 이 손 파츠들을 끼워줄 수 있는 파츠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일단은 편손 파츠가 한 세트씩 부속이 되어 있고, 위쪽 파츠 같은 경우는 무장을 쥘 수 있는 무장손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오토바이 같은 거를 탈 수 있을 때 사용하는 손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뭐 엑스칼리버라든가 뭐 이런 무장 같은 거 끼워줘도 꽤 재밌을 것 같기도 하죠. 그리고 가장 기본이 되는 주먹손까지도 한 세트씩 부속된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이어서 당연히 표정 파츠도 변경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표정 파츠 같은 경우는 넨도로이드와 동일하게 머리 위쪽을 분리를 시켜주신 다음에 안쪽에 있는 표정 파츠를 분리를 시켜줍니다. 뭔가 내지르는 듯한, 이렇게 고함을 치는 듯한, 뭔가 이제 지시를 내리는 듯한 그런 표정이 하나가 들어가 있겠고요. 그리고 약간 홍조를 띠고 있으면서 동공이 확장되어 있는 약간 놀라고 있다라는 표정이 하나 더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이 놀라고 있는 표정 같은 경우에는 액션 포즈 자체가 되게 제한적이더라고요. 포징 취하실 때 약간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언제나 들어가 있는 피그마의 이 베이스가 따로 있습니다. 베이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등 쪽에다가 연결을 시켜주시면은 깔끔하게 세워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실상 피그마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베이스에 올려두시는 것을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따로 자립은 가능합니다만 약간은 불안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스탠드에 올려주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다른 옵션 파츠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 옵션 파츠가 도대체 어디에 쓰는 물건이냐? 이 뒤쪽에 있는 베이스 쪽 있죠? 베이스 쪽에다가 연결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럼 딱 어깨 선상으로 올라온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는데 이 어깨 선상 쪽으로 바로 작중에서 등장했던 포우가 올라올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우 같은 경우는 좌우로 목이 약간씩 움직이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나름 도색 상태 깔끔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꼬리 뒤쪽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커다랗게 뚫려있는 홈 하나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쪽에다가 아까 연결했던 베이스와 연결을 시켜주신 다음에 각도를 맞춰서 이렇게 리츠카의 어깨 쪽에다가 포우를 얹어줄 수 있습니다. 사실상 약간 조정이 필요하긴 한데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언제나의 마지막 같은 경우는 바로 이 피그마의 전용 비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따로 박스가 필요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비닐백에다가 파츠를 보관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바로 외형과 가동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얼굴 같은 경우는 싱글싱글하게 잘생긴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코발트 블루색의 눈동자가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리츠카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성 버전 같은 경우는 노란색 머리를 주황색 머리였던가요? 네, 주황색 머리로 되어 있었는데 이쪽 같은 경우는 다크 브라운 컬러의 머리카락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짜 딱히 그렇게 막 어떻다라고 느껴질 만한 부분은 없네요. 자, 그리고 주황색의 목도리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목도리 같은 경우는 뒤쪽으로는 딱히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머플러의 형태가 조금 더 많이 가깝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가슴 하단 쪽으로는 이제 칼데아의 문양이 있는 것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복장 자체는 정말 심플 그 자체이기 때문에 일단 질감 표현에 조금 더 많은 신경을 썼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흰색 라인 같은 경우도 도색을 깔끔하게 넣어주고 있다라는 모습까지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왼쪽 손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칼데아 쪽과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신호기 같은 것을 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반대편 손 같은 경우에는 손등에 령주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총 3개의 획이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바지 같은 경우는 흰색으로 해가지고 7부 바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딱히 이렇다 할 만한 부분은 없고요. 이제 부츠 같은 경우에는 발목을 덮고 있는 형태의 부츠를 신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디테일 자체는 그렇게 막 크게 뛰어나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만 바빌로니아 쪽의 기후에 맞게끔 입고 갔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자, 그럼 이어서 가동도 살펴봐야겠죠. 가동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딱히 뭐 어디가 뭐 안 좋고 좋다를 떠나서 그냥 평범합니다. 먼저 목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형태도 그냥 적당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형태도 적당합니다. 당연히 좌우로 회전하는 것도 아주 적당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깨 관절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내부에는 볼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가는 기믹이 있어서 약 90도로 올라간다는 것도 살펴볼 수 있겠고요. 내부에 있는 볼관절을 최대한 사용해서 앞쪽으로 당겨오게 된다면은 가슴까지는 확실하게 닿지 못하는 조금 안타까운 가동을 가집니다. 왜냐면 이쪽 같은 경우는 이두 쪽의 가동 영역 자체가 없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전 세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 가동 영역이 있었는데 이쪽에는 그 가동 영역 자체가 나타나 있지 않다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자, 그리고 팔꿈치 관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일 관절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90도로 약간 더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부는 축관절이기 때문에 약간씩 좌우로 회전하는 기믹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손목 파츠 같은 경우에는 이쪽도 당연히 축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돌아가는 것 자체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고요. 위아래 가동폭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살짝만 돌려서 뭐 좌우로도 바꿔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관절 조정만 잘 해주신다면은 손목이 꺾이는 각 자체는 깔끔하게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어서 가슴 가동도 살펴봅시다. 가슴 가동 같은 경우는 거의 단일 관절이라고 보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벨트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좌우로만 가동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볼관절이란 뜻이겠죠. 그래서 앞뒤 가동도 약간씩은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고관절도 살펴봅시다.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 크게 올라올 수 있어요. 앞쪽에 있는 이 스커트, 이 로브 자체가 연질 파츠이기 때문에 그래도 올라올 수 있는 각도가 좀 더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반대쪽으로 올리다 보면은 이렇게 쭉 하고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가 좌우로 나뉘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동 자체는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 올려보더라도 이 정도면은 괜찮다. 이 정도면은 그래도 얼추 가동은 충분히 가동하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무릎 가동도 살펴봐야 되는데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죠. 뒤쪽이 굉장히 크게 돌출되어 나온다라는 점, 이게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고, 이 각까지가 최대한의 각도다 라고 아예 그냥 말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개선해줘도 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발목도 살펴봅시다. 발목 같은 경우에는 부츠 위쪽으로 해서 좌우로 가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 가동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게 아쉬운 부분이고요. 위쪽으로 그리고 뒤쪽으로도 가동을 합니다만 그 가동폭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리고 더 안타까웠던 점 같은 경우에는 좌우 가동 자체가 약간 뭘까요? 이렇게 가동을 시키고 싶은데 뭔가 제대로 자립은 좀 힘들다라는 느낌? 예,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다리가 좀 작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예, 저는 그런 경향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굽 앞쪽도 당연히 가동 형태가 되는 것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맥스팩토리에서 발매한 피그마 EX57번, 마력은 없지만 서번트들과의 유대와 그 특유의 강철 멘탈을 두르고 1, 2 수복을 위해 힘썼던 페이트 그랜드 오더의 플레이어블 캐릭터 후지마루 리츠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